이제 20대 남자 복식 결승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조 경기가 되겠고요. 저희가 이제 앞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이용훈, 박철호 선수의 상대가 전주호 지금 박진형 선수로 결정이 됐어요.
네.
만만치 않은 지금 상대를 만났습니다.
네, 우리 앞에 경기 이용훈과 박철호 선수가 경기할 때는 굉장히 또 콤보가 잘 맞았었잖아요. 이 결승전에서의 그 전주호 박진형 선수하고 어떤 경기가 좀 펼쳐질지 좀 기대가 되네요.
예. 일단 이 토너먼트 무대에서 한 번도 지지 않고 이것까지 올라왔다는 것은 역시 이 선수들이 경기력도 경기력이지만 정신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 숱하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 경기를 결국 이겼다는 얘기는 그런 멘탈적인 부분도 잘 만들어져 있는 선수라는 얘기가 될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네. 전주호 선수와 박진형 선수, 전주호 선수 같은 경우는 또 특기가 또 스매시네요.
예.
그리고 박진형 선수 드라이브. 그래서 복식에서 필요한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전주호 선수와 박진형 선수는 드림클럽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이곳 안산이 연고지인 선수들입니다.
네네.
자, 이용훈, 박철호 선수는 이제 포천 PJB 클럽에서 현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력면에서는 이제 전주호 선수와 박진형 선수 조가 지금 화면으로 보실 때 이제 아래에 있는 조가 경력은 한 2배 정도 더 많아요.
네. 네, 다들 뭐 10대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을 했네요.
그렇네요.
네 분 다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모님 권유해서 시작될 가능성이 좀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예. 전주호 선수와 박진형 선수가 이제 10년씩 각각 운동을 했고요. 이용훈 선수는 5년, 박철호 선수는 6년.
네.
언급해 주신 대로 이제 10대 때부터 모두 이 선수들이 배드민턴에 입문을 했습니다.
네.
서브가 조금 벗어났습니다.
네.
스코어는 4대4.
네, 결승전인 만큼 약간 좀 이게 심리적으로 조금 부담 더 될 겁니다. 그죠?
그렇죠. 빠릅니다. 잘 따라갔어요.
아, 굉장히 빨라요.
스매시!
아, 우리 박진형 선수 굉장한 빠른 스피드로 스매싱으로 제압을 해내요.
와, 이 스피드 엄청난데요, 이 스피드가요.
네.
와, 박진형. 야, 만만치 않습니다.
와, 거의 그에 못지않는 우리 이용훈 선수.
예.
야, 너도 아니야, 나도 할 줄 안다. 뭐 이런 <laughs> 의미로.
<laughs> 장군벙군.
예.
예. 반응 좀 느렸어요.
오, 백으로.
잘 받아냈습니다.
와.
야, 네트를 지금 살짝, 예, 하고 넘어갔습니다.
완전 럭키로 그냥, 럭키로 한 점 그냥. 예, 우리.
그 이전에 이 박진형 선수의 그 수비도 엄청났고요. 물론 이제 순간적인 판단은 좀 느렸습니다.
네네네.
그 이후 대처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네.
두 선수 사이 뚫었습니다.
네 선수를 비교할 때부터 내가 볼 때는 이제 이용훈 선수가 굉장히 공격력이 되게 좋거든요.
예.
대체로 공이 좀 짧았을 때는 여지없이 그냥 스매시로 그냥 제압을 해버리거든요.
박철호의 서비스.
자, 또 짧았어요. 또 스매시.
스매시, 예.
자, 드롭샷 났어요. 자, 하이 클리어.
벗어났습니다. 조금 힘이 좀 들어갔나요?
네.
자, 이용훈 선수가 그러자 바로 지금 라켓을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게 남자분들 당구 치실 때 괜히 당구 잘 안 되면은 당구장에서 큐대 이렇게 한 번씩 바꿔보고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네. 거기서도 이런 말씀 해서 정말 그 연장 탓을 좀 많이 한다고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 뭐 코트가 불빛 탓하고 마룻바닥 탓하고.
<laughs> 그렇죠. 예. 물론 이용훈 선수는 지금 라켓에 약간의 문제가 뭐 생겼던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예.
예, 스트링이 좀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저희가 뭐 농담 삼아 뭐 이런 얘기도 들어봤고요.
네.
7대 6의 스코어입니다. 한 점 차. 지켜봤습니다.
자, 아웃 되네요.
라인, 예.
예, 우리 전주호 선수가 이제 서비스 번시를 했네요.
너무 조금 짧게 넣었네요. 띄웁니다.
자, 스매시!
스매시. 아, 여지 없습니다.
아, 우리 박진형 선수 스매시 한 방으로 그냥 또 한 점 포인트를 또 얻어내네요.
빨라요. 일단 지금 상황에서 본다면 박진형 선수가 가장 어린 나이에 배드민턴을 시작했습니다.
네.
이 선수는 지금 15살에 배드민턴에 입문을 했으니까요.
네. 제가 이게 대체로 이게 네 분의 경기를 본 게 아주 실력들은 다 좋지만 조금 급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렇네요. 예.
예.
리턴 이후에 두 번째 공격은 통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아, 박진형 선수 그냥 그 드라이브가 특기인 만큼 또 전위 플레이까지 연결돼서 아주 좋네요.
박진형. 예.
네.
전주호의 서비스 길게 한번 가봤습니다. 지켜보다가 지금 때렸는데요. 가볍게 받아넘기고요.
자, 점프 스매시!
스매시 갑니다.
아, 걸렸네요. 넘어가지 못했네요.
10대 8. 오히려 박철호 이용훈조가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네.
화려한 플레이는 박진형 선수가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실속은 박철호 이용훈 선수가 지금까지는 챙기고 있습니다.
네. 네.
백핸드 잘 잘랐습니다.
아, 화려합니다. 유니폼도 화려하지만 플레이도 화려해요.
그러니까요. 예. 삭스도 지금 화려하고요. 이 선수는요.
아, 그러네.
<laughs> 헤어스타일도 화려하고 뭔가 좀 이 컬러풀한 느낌이 있네요.
네.
예.
예, 스타 의식이 있어요.
<laughs> 예. 전주호. 반면에 전주호 선수는 상당히 좀 차분한 느낌이고요.
아, 저 같았으면 이게 직선으로 밀어줬을 텐데.
예.
예.
10대 10 동점. 후위에서 자, 드라이브 이후에 강하게 한번 가봅니다.
완전, 좋아요.
역시 네트 플레이.
이게 복식의 매력이거든요.
예.
뒤에 후에서 그냥 완전 스매시 때리고 앞에서 전위해서 마무리를 해주는 게 이게 바로 복식의 매력입니다.
예.
예.
전주호의 포인트였습니다.
아, 투터치가 되네요.
네. 11대 11 다시 동점.
네.
박철호의 서비스.
막상막하예요.
아, 리턴 절묘했습니다.
와! 와, 아무나 할 수 없는 트리샷을 한 거예요.
예. 박진형 선수의 완벽한 리턴이었습니다.
자, 완점프 스매시 갑니다.
스매시!
네트에 걸렸습니다. 이용훈.
타이밍이 좀 안 맞았거든요.
네. 모처럼 만에 이용훈 선수가 점프 스매시를 한번 시도해봤었는데요. 자, 코트 체인지가 되면서 13대 11.
네, 네 선수가 아주 팽팽합니다.
전주, 예.
아주 그러니까 드라이브 싸움도 그렇고 스매시도 그렇고 여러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팽팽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자, 현재까지는 전주호 박진형 선수 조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2점 차.
결승전인 만큼 관전하신 관중분들이 이쪽으로 다 몰려 있어요, 지금.
확실히 그렇죠.
<laughs> 예.
예. 엄청 지금 많은 분들께서 관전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네.
이용훈의 서비스 길게 갑니다. 라인 안쪽에 들어오는 공이었는데, 아, 박철호 선수, 예.
아, 아쉬운 우리 박철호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라켓에 좀 뭐가 문제가 생겼나 보네요.
박진형 선수가 마지막까지 지금 지켜보다가 리턴을 했거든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그것을 좀 강하게 돌려주려 했던 박철호 선수였는데
자, 백크를 쳤습니다.
드라이브
아, 이때 이용훈 선수가 앞에서 살짝 잡아줬으면 다음 랠리가 이어져 갔을 텐데요.
15대 12, 짧은 서브, 리턴, 점프 스매시.
스매시. 확실히 파워력이.
확실히 있죠.
예요, 예.
예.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이용훈.
저도 저공 받고 싶습니다.
<laughs> 라켓 구멍 날 것 같은데요, 진짜.
욕심 나네요.
예. 좀 느껴보고 싶어요. 과연 저런 공을 받았을 때 또 어떤 느낌이 들지도 궁금하긴 합니다.
예. 예. 네트 플레이 좋아요, 우리 박진형 선수.
드랍샷, 점프 스매시.
와, 아쉬운. 아직 경기는 모르겠어요. 15대 14요?
한 점 차.
네, 한 점 차이.
다시 셔틀콕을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 네 선수들의 맞대결은 정말 셔틀콕이 남아나지 않는 그런 경기가 지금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게요.
드랍샷, 스매시 다가가며 때려봤습니다. 하이 클리어. 앞 스매시, 예.
아우, 커트 좋아요. 자, 아쉽게도 아웃이 되는 우리 박철호 선수.
지켜봅니다. 나갔습니다. 16대 14, 2점 차.
네. 점수 관리 필요해요, 지금.
전주호의 서브.
아, 연속으로 범실하네요, 우리 박철호 선수.
벗어났습니다. 리턴이 조금 길게 빠졌어요.
자, 여기서 끊어줘야 돼요, 우리 박철호 선수.
떴습니다.
자, 드롭샷.
또 한 번 떴어요.
자, 스매시 때렸고요.
강하게.
다시 치고 들어왔습니다.
드라이브.
다시 공격.
후위에서 전주호.
다시 커트 났습니다. 다시 드라이브.
아, 수비 좋았습니다.
어우, 좋아요. 지금 빠른 랠리에 지금 잡아줬어요.
예. 엄청 스피드 점프 스매시!
아!
결국은 박진형이 해냅니다.
그냥 심장이 막 쪼여들지 않습니까?
네. 와, 이 박진형 선수도 정말 엄청나네요. 과감한 공격.
아, 이런 경기를 보는 우리 그 동호인분들이 얼마나 그런 행운입니까?
자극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고, 이름표가 또 조금 떨어져 나간 것 같네요.
예. 네, 맞습니다.
오늘 이름표가 좀 말썽이네요.
그러니까요. 워낙 선수들이 좀 격렬하게 뛰다 보니까 저 웬만해서는 저게 잘 떨어져 나가지 않던데, 예, 그만큼 정말 열심히 선수들이 좀 뛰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예. 네.
전주호의 서브 18대 14, 점수차는 넉 점 차로 벌어져 있습니다. 드라이브.
오, 앞에 네트 플레이 아!
아, 지금 박진형 선수가 미리 떠 있었어요, 거의.
네, 맞아요.
예.
미리 떴었어요.
최정점에서 셔틀콕을 때린 게 아니라 떠 있다가 내려오면서 좀 때리게 됐네요.
의욕이 앞섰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와!
예. 와, 박진형.
만회했어요. 만회했어요.
예.
만회했어요. 네.
지금 박진형 선수가 리턴을 상당히 강력하게 잘라먹고 있고, 그러다 이제 3구 공격이 좀 돌아올 때 오히려 그걸 다시 강하게 돌려주고 있는 장면이 몇 차례 연속해서 나왔거든요.
맞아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우리 박진형 선수.
네. 점프 스매시.
자, 스매시 때려서 연속 스매시.
예.
자, 드라이브 치고, 야.
라켓이 겹쳤습니다.
역시 드라이브가 특기만큼 드라이브로 점수를 받네요.
20대 15. 5점 차. 리턴.
자, 수비 좋아요.
예. 드랍 샷.
자, 아쉽게도.
아, 좋았습니다. 드랍 샷 통했습니다. 이용훈.
이용훈 선수도 아주 실력이 대단한데 아직 드롭샷 저렇게 넣는 거는 아마추어로서는 굉장히 대단한 거거든요.
예.
네.
약간 박철호 선수는 이렇게 좀 보니까 이용대 선수의 느낌이 좀 있네요. 약간 멀리서 보니까요.
예, 예, 맞습니다.
좀 뭐 신체 조건도 그렇고요.
네네.
비슷해요. 눈썹 진한 것도 좀 비슷하고.
이용훈 선수는 약간 좀 고성현 선수 좀 비슷한데요.
<laughs> 그렇죠.
왜냐면 파워 위주로 가지 않습니다.
예.
그런 콤비가 또 이렇게 좋은 파트너십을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느낌은 다르지만 두 선수가 현재까지는 잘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21대 16.
전주호 선수 서브 쓰겠습니다. 자, 연속 공격이에요. 들어가줘야 돼.
다시 한번 박진형 백핸드.
아, 타이밍 놓쳤어요.
다시 가볍게 네트 앞에서.
자, 아, 아쉽게도 우리 이용훈 선수 네트를 넘기지 못했네요.
네. 22대 16까지 왔습니다. 6점 차. 우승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주호 박진형조. 박진형 하이 클리어.
자, 언더 클리어. 자, 커트. 스매시!
스매시!
아, 또 스트링 나갔어요.
네트를 때렸습니다.
그 줄 하나 가는데 얼마인지 아십니까?
<laughs> 얼마인가요?
제품에 따라 달라요. 보통 10,000원.
예, 상당히 좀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
보통 10,000원이에요.
그렇군요. 박진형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23대 17까지 지금 왔어요.
네. 아, 확실히 실력이 우리 박진형 전주호 선수가 콤비도 더 잘 이루어지고 아주 잘 해내고 있어요.
예.
드라이브 좋아요. 네트에 붙인.
백핸드, 예. 아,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우와.
넘어갔더라면 이제 매치 포인트까지 갈 수가 있었는데.
예, 이용훈 선수, 박철호 선수도 잘하지만 이 전주호, 박진형 선수는 조금 더 네트에 더 붙이는 그런 특기가 더 있어요.
예.
특징이 더 있어요. 예. 자, 매치 포인트예요.
이제 우승 포인트입니다. 한 포인트면
예, 이제 고지가 하나가 남았어요, 이제.
우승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아, 여유가 있네요. 전주호 선수가 이 한 포인트를 남겨놓고, 예.
아, 또 스트링 쪽으로 나왔는가 보네요.
아, 지금 몇 번을 교체를 하는 건가요? 두 팀 선수를 합쳐서 라켓을요.
4, 5만 원이 나갔어요.
<laughs> 돈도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예.
이겨야 되나 봐, 지금.
그렇죠. 상금으로 좀 메워야 해요.
자, 스매시! 자, 드롭샷.
예.
스매시!
박진형 통화했습니다.
와, 스매시로 마무리를 박진형 선수였습니다.
박진형. 야, 화끈한 공격으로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짓는 박진형 선수입니다.
네, 오늘의 금메달을 딴 우리 박진형 전주호 선수. 아, 멋진 플레이 보여줬죠?
네. 아, 20대 A조 결승다운 경기였습니다. 전주호 박진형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20대 A조 결승전 경기가 마감됐습니다.